울산의 2020년 한해를 돌아보는 연속기획, 오늘은 코로나19에 무너진 지역 경제를 짚어보겠습니다. 울산은 올해 수출 부진에 자영업까지 무너져 어느 때보다 힘든 한 해로 기록될 전망입니다. 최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울산에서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처음 발생한 건 지난 2월 말. 확진자와 접촉자 동선이 공개되자 자영업 경기부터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. 꼬리에 꼬리를 무는 코로나19 감염으로 영업시간과 인원수 제한, 포장배달 등의 규제가 더해져 연말 특수까지 사라졌습니다.
회식을 하지 말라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저희 가게도 예약도 지금 잡힌 것도 없고 앞으로도 희망을 가져보지만은 힘들 것 같습니다.
지역 경기의 마중물인 축제와 공연, 각종 행사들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. 드라이브스루나 엄격한 거리두기를 도입했지만 코로나19 확산과 재확산이 반복되며 줄줄이 취소됐습니다. 정부와 지자체가 재난지원금을 풀고 예산을 조기 집행하는 등 경기 부양에 힘썼지만 체감 경기는 호전되지 않았습니다. 주력 산업들도 코로나 악재를 피해가지 못했습니다. 울산의 경제 규모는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50%가 넘을 정도로 절대적인데 올 들어 지난달까지 누적 수출액은 508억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0%나 줄었습니다. 제조업 취업자 수는 61개월 연속 감소, 인구도 59개월 연속 유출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
중소기업들이 그 2021년도를 좀 버틸 수 있도록 또 폐업을 하거나 이렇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울산시와 또 중앙정부에서 다양한 정책들이 지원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
산업계는 올해 경기가 바닥을 찍은 만큼 내년에는 2%가량 성장할 것으로 예측했지만 코로나19 백신 공급에 따른 집단 면역 생성 여부가 여전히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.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.